안녕하세요. 꽃언덕의 다육이들입니다. 저희 요 염자, 이 염자애가 얘 추워서 요즘 들였어요. 이렇게 안으로. 얘가 얘네 종류들이 그 사랑무, 아악무 뭐 이런 아이들 종류가 가장 추위에 약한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음, 키워보니까. 그래서 얘네들은 좀 일찍 일찍 안으로 자리 잡아줬어요. 이제는 다시는 안 내보내야 될 아이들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들이 봄이랑 여름이랑 나면서 제가 이렇게 커트도 쳐주고, 여기에서 가지들 이렇게 두껍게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폈던 아이를 커트해 가지고 어 저기 며느리 예쁘게 귀엽게 심어서 줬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가 이쪽으로가 조금 헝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를 이렇게 똑바로 세우면서 가지를 이쪽으로 뻗게 지금 유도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면서 올 또 여름 지나면서 커트를 또 해놨더니 이렇게 두 개씩, 하나 자른 데서 두 개씩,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이렇게 하나 하나 나오는 애도 있어요. 이렇게 여기 커트했는데, 여기 커트했는데 하나, 여기도 여기 커트했는데 두 개, 이렇게 커트한 자리에서 두 가닥씩 나오고 있어요. 그 커트한 아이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콕콕콕 심어 놓은 아이들도 있었거든. 몇 아이가요. 이렇게. 근데 요즘 물 들어서 이렇게 이뻐요. 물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뿌리도 내리, 내렸더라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요 아이, 요, 요 아이. 이 아이가 흑장미 계열의 후레쉬예요. 후레쉬. 후레쉬 잎장 하나가 떨어져 가지고, 아니 그 아이가 다 죽고 무름으로 죽고 잎장 몇 개를 이렇게 콕 박아놨거든요. 근데 이렇게 컸어요. 그래서 이게 오백 원짜리 동전보다 훨씬 커요. 그래서 얘도 독립시켜주고, 여기 염자 아이들도 이제 콩분에다가 몰아서 한번 심어 보려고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여기 흑장미 종류 후레쉬, 후레쉬를 한번 심어보고요. 요 아이 이렇게 해서 얘가 희한한, 얘는 참 빨리빨리 잘 큰 것 같아요. 짱짱하게 옷 자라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정말 잘 자랐어. 오, 뿌리도 잘 내리고, 와, 뿌리가 이렇게 튼실해요. 햇빛이 있어서 잘 보이시려나. 이렇게 여기 염자가 따라왔어요. 염자 한 줄기 또 빼놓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뿌리를 조금 다듬어서, 예, 하엽도 띄고, 요 아이가 이거 요 아이보다 지금 색이 더 진하게 물들었었어요. 이렇게. 근데 요 아이 이 염자 때문에 요 들여놓은 지가 한 사 일 정도 됐거든요. 그때 이렇게 물이 빼, 빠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독립시켜서, 독립시켜서 심어주고, 이렇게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독립시켜주고, 여기는 염자 아이들을 몰아 심어 보려고요. 그래서 여기 음, 얘가 음, 처음에 어, 그래도 이렇게 목대까지 생겼어요. 이게 이렇게 목대. 이게 작년 십이월, 십이월쯤에 애들이 좀 물러서 죽으면서, 예, 얼어서 죽었나. 그래서 이제 그, 뭐, 그 이파리 하나를, 그게 이파리가 굉장히 컸죠. 후레쉬가 크면은 그 이만해요. 제 손바닥만 하답니다. 그 아이가 죽으면서 이제 잎장 몇 개를, 이만한 잎장을 떼어서, 이렇게 손가락만한 잎장을 떼어서 여기다 쿡 박아놨더니 이렇게, 이렇게 잘, 잘 컸어요. 근데 이렇게 목대까지 이렇게 있으면서 잘 컸네요, 진짜. 음, 그래서 요거는 많이 안 건, 지금 한겨울이 돼가니까 뿌리를 많이 안 건드리고 흙도 많이 안 털고 요대로 심을게요. 요대로 심어 보겠습니다. 저는 요렇게 심습니다. 요렇게 최대한 바짝.
이래도 그 뿌리가 살, 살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새 뿌리를 또 냅니다. 이렇게 또 새로운 자리로 가면. 그래도, 어, 그래도 지금 확 뿌리가 없는 것보다 새 뿌리를 내리기 전까지는 그 뿌리를 조금 건강을 유지하라고 남겨둔 겁니다. 이 겨울에는 성장하기 힘든 철이니까. 그리고 마사로 이렇게 연해가지고, 연해가지고 이파리를 확확 제낄 수가 없어요. 똑 하고 부러질 것 같아요. <laughs> 아직은 아가아가 해가지고, 음, 아가아가 해가지고 막, 제, 막 제낄 수가 없어요. 또 얘네들 수분을 꽤 먹어서 단단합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만질 때 꼭 부러질 듯 해요. 물을 많이 굶긴 상태에서 갈면 괜찮을 텐데 물을 잘 먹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하나의 후레쉬, 보낸 후레쉬 대신 얘를 잘 살려볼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 염자, 염자를 캐서 요것도 제가 꽃님들 걸 보니까 요렇게 몰아, 이렇게 몰아심기를 했는데 예쁘더라고요. 저는 그게 염자인지 몰랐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짧고 예뻐가지고 저게 염자라고 말하니까 알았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그 생각 없이 이렇게 이파리를 여기다 콕콕 박아놨더니 얘네 커트 쳐준 걸로 이렇게 콕콕 박아놨더니 이렇게 물까지 들으니까 너무 예뻐요. 뿌리도 잘 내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뿌리 좀 보세요. 잘 내렸답니다.
이 아이는 뿌리가 내리다 말았어요. 아, 이 아이는 이제 나와요. 그래도 그래서 다육이들이 뿌리를 내리는 그, 그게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는, 걸리는 철을 만나면 정말 오래 걸려요. 오 개월이 돼도 그 뿌리를 못 내리고 있는 아이들이 있다니까요. 근데 이제 철을 잘 맞으면 진짜 한 달만 해도 뿌리를 내리고 한답니다. 이제 심어볼게요. 음, 요런 아이들은 뿌리가 별로 없지만 가운데. 아, 얘가 크니까, 크니까 가운데 가야겠어요. 그죠? 아, 톡 영상 중에 전화가 와서 예, 나중에 전화 드리려고 끊었어요. 이렇게 아, 요런 거를 더 이렇게 다 모아서 심었는데 전 염좌 아닌 줄 알았어요. 어떤 꽃님들 걸 이렇게 모아서 심었더라고요. 한 번에 다 잡고 할 걸 그랬나요? 이렇게 이 지금 철이 철이인 만큼 이걸 다 떼고 떼고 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자리 잡는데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지금이 십일월 십오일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추운 철을 만나서 이 뿌리를 너무 많이 안 건드리고 최대한 살려서 네, 심어보려고요. 음.
조금, 이것도 조금 뿌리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올려놓듯 듯이 이렇게. 아주 얘네들은 뿌리를 이제 내리고 있었어요. 이런 아이들을 건들, 지금 건들면 위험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잘 한번 뿌리를 내리게끔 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사를, 뿌리를 좀 눌러주라고 마사를 조금 넣어줄게요. 이렇게. 아유, 요거 안 흔들리게, 이 지금 올려놓은 아이들을 많이 안 흔들리게 집중해서 하다 보니까 <laughs> 멘트도 못하면서 <laughs> 심었어요. 요렇게 요게 좀 빠졌죠? 그래도, 그래도 빠졌네요. 요거를 달 이렇게 마사 하나 빼고 마사를 빼고 올려줘야겠어요. 그리고 그전에는 저기에다가 요 저기다가 심어줄 때는요, 그냥 요 뿌리 쪽을 그냥 이 마사 사이에다가 그냥 살짝 이렇게 올려만 놔줬었거든요. 이렇게 잘 내렸어요.
이번에도 네, 이렇게 너무 추운데 안 갖다 놓고 좀 있으면 자리를 좀 잘 잡을 것 같아요. 좀 파래지기는 하겠지만요. 예, 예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잎꽂이로 어, 꽂아놨던 아이들 이렇게 정식을 한번 해줘 봤어요. 이렇게 요 아이들이랑 이렇게 보이게 염자, 염자 예쁘죠? 음, 예쁩니다. 바짝 보여드려 볼까요? 보세요. 예쁩니다. 얘 물이 많이 빠졌어요. 며칠, 사 일 정도 들여놨더니. 이렇게. 염자. 이 아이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음, 요렇게 방송에서 봤어요. 그 꽃님들이 염자를 여기 가득 이렇게 짧게 심어줬는데 이렇게 소복하니 다른 다육인 줄 알았어요. 염자인지 몰랐어요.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저도 한번 그렇게 키워보려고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겨울에 감기도 조심하시고요.